충남도 내 메탄 배출량은 총 355만 2천 톤. 이 가운데 84.3%는 농축산업에서 발생합니다. 특히 이 가운데서도 벼 재배가 메탄 배출의 38%를 차지합니다. 논에 물이 찼을 때 땅속 유기물이 분해되면서 대량의 메탄이 발생하는 겁니다. 충남농업기술원이 개발한 2세대 빠르미가 지구온난화 주범인 메탄가스 발생을 줄이는 대안으로 떠올랐습니다. 벼 재배 면적 10헥타르당 만생종의 경우 817톤의 용수를 사용하면서 17.8kg의 메탄을 발생시키는 반면 빠르미는 330톤의 용수 사용에 메탄 발생량이 11.3kg에 그쳤습니다. 재배 기간을 획기적으로 줄이면서 60%가량 용수를 절감하고 이로 인한 메탄 발생도 36.5%나 줄인 겁니다.
저희가 개발한 초조생종 2세대 빠르미는 만생종 대비 생육기간이 현격하게 줄어들기 때문에 메탄 발생을 약 37%가량 줄일 수 있는 것으로.
미는 5월에 이양해 10월 상순 전후 수확하는 일반미와 달리 7월 하순에서 8월 상순이면 수확할 수 있는 데다 안정적 이모작까지 가능해 농가 호응도 매우 좋습니다.
농가의 가장 높은 소득을 기대할 수 있는 거 너무 좋고요. 그 다음에 메탄가스를 줄일 수 있는 그런 효과도 있다는 걸 알게 돼가지고 조금이나마 제가 환경보전과 환경보호에 앞장설 수 있다는 것도 큰 자부심을 느끼고 있습니다.
도농업기술원은 충남대와 공동으로 빠르미 메탄 저감 효과를 정밀 검증해 국내 최초 저탄소 인증 품종 등록을 추진할 계획입니다. 충남농업기술원은 올해 50헥타르의 현장 실증 재배를 실시한 뒤 2030년까지 1000헥타르로 확대한다는 계획입니다.